야, 들어와. 달아, 별아. 별아, 다리 들고 와야지. 다리 얼른 와. 옳지. 아이고, 잘 뛰네. <laughs> 냐냐냐. 응. 별아, 방금 네 뒤에 개구리 있었다? 여기야, 여기 개구리 있네. 개구리. 아니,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개구리, 개구리. 아마나, 개구리 있네. 응. 응. 개구리 어딨죠? <laughs> 응, 개구리. 아이고, 개구리가 괴롭대. 달둥이, 개구리 처음 봤대요. 괜히 알려줬구만. 별이는 관심 없어? 별아, 개구리 관심, 어머나! 야, 거기 뭔 냄새가 난다고 거기 또 비벼. 개구리가 괜히 여 나와가지고 풀숲에 있지. <laughs> 이제 그만 봐? 그만 볼까? 별아, 뒤에 할미. 할미 오네. 저기 할미. 달둥이는 봤어. 별둥이도 봐봐.
다녀왔어? 아우, 잘 놀았어. 거기가 꺼린 지점이야?
난리 났어, 난리 났어. 어디까지 뛰어가는 거야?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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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<laughs> 할미 왔네. 어. 할미 왔네.
야, 자꾸 여기서 놀았어?
어.
<laughs> 난 집에 갔나 그랬지.
아가 이제 집에 가. 별이 이제 차 타고 싶다 그랬잖아. 어, 별이 차 타.
여기 산이 뭐, 뭐 악기가 배우는 것 같아.
아구 이뻐라. 아구 이뻐라.
애인지 어른인지 모르겠는데.
어, 나도 들었어. 우리 별이 이제 집에 갈 거예요. 자, 손.
은별리더니 녀석이.
어이짜. 자, 우리 달둥이도. 어구, 어구. 달둥이 봐. 차 지가 타겠대.
타! 올라가!
달둥이가 타봐. 응.
올라가!
아니, 못해. 어, 못해. 해줘. 알았어. 자. 아이고.
웬만한 놈들 같으면 껑충 뛰어 올라갈 텐데.
그러니까 이제 집에 가자. 달둥이 집에 가자. 옳지.